두루미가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루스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브랜드 아티손즈의 신인 버튜버 하야부사 츠바사의 데뷔 후기를 들고 왔습니다. 운영자의 입장에서 생생한 후기를 전해드릴게요. 고아가리 리우님이 데뷔하신 지 거의 구 개월 만에 신인 데뷔인데요. 그만큼 저에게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동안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번 츠바사님의 데뷔를 직접 supporting했는데요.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단 이번 츠바사님의 데뷔에서 있었던 성과를 정리해볼까요? 가장 중요한 목표였던, 그리고 개인적인 목표였던 동시 시청자 수 백 명 달성. 좋아요! 좋습니다. 다행히 목표 시청자 수를 훌쩍 넘겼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어요. 츠바사님은 첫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팬아트를 받았을 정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긴장한 모습이 중간중간 보이기도 했지만 데뷔 방송을 성공적으로 잘 마쳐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티손즈는 아직 일 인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츠바사님과 긴밀하게 소통하며 준비 과정을 함께했습니다. 오디션 이후부터 데뷔까지 츠바사님의 열정과 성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특히 제가 기획한 아이디어가 실제로 구현되는 과정을 눈앞에서 보니까 정말 뿌듯하고 감격스럽더라고요. 마치 제가 만든 세계가 현실이 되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이번 이기생 츠바사님의 데뷔부터는 여러가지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먼저 수영복 의상을 추가하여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쇼츠 제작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츠바사님을 위해서 편집까지 지원했고 데뷔 방송에 필요한 피피티 제작도 함께 도왔습니다. 물론 리허설도 꼼꼼하게 확인했고요. 하지만 아티손즈는 버튜버 본인이 주도적으로 활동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데뷔 준비 과정에서도 츠바사님께서 직접 준비하고 진행해야 하는 부분이 훨씬 많았습니다. 저는 옆에서 필요한 부분을 지원하고 조언하는 역할을 주로 맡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송 콘티를 짜거나 방송에서 사용할 브금을 고르는 등의 섬세한 작업들은 모두 츠바사님께서 직접 진행하셨습니다. 여기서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츠바사님의 초기 컨셉트, 오디션 때 컨셉은 두루미였습니다. 하지만 개발 과정에서 컨셉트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잖아요. 그리고 츠바사님 본인이 원했던 스스로의 이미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표현하기에는 매가 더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매 컨셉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츠바사님의 수영복 공개 시점과 방송 말미에 가장 높은 시청자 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살짝 스포일러를 드리자면 일기 멤버분들의 수영복 의상 추가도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츠바사님은 멋진 등신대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등신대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여러가지 아이디어를 구상 중입니다. 고민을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굿즈 관련 이야기인데요. 이번에 좋은 반응을 보였던 수영복 관련 굿즈도 함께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하네요. 의견 남겨주세요. 이번 츠바사님의 데뷔를 통해서 아티손즈라는 브랜드를 더 많은 분들께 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아티손즈와 츠바사님을 홍보하는 과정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목표했던 동시 시청자 수 백 명 달성을 기록해서 정말 기쁘고요. 다음 목표를 향해서 더욱 노력할 겁니다. 앞으로 일 기 멤버들과 이 기 멤버, 츠바사, 그리고 앞으로 합류할 새로운 멤버들과 함께 아티손즈를 더욱 멋지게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츠바사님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아티손즈에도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직 이 기 멤버가 더 남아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